나이가 들면 몸은 아주 작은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손끝이 차갑게 느껴지거나 아침에 몸이 잘 풀리지 않고 이유 없는 피로감이 오래가는 것 같은 느낌. 이런 작은 변화들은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몸속 순환이 원활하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혈류순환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 흐름을 개선하기 위해 거창한 건강기능식품이 꼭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몸을 조금 더 따뜻하게 해주고 순환을 돕는 아주 작은 습관 하나만으로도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생강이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따뜻한 자연 식재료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생강은 매운 향 때문에 호불호가 있지만 노년 건강에서는 주목할 만한 식재료입니다. 생강 속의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몸을 데워주고 혈관 건강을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육십 대 이후에 유난히 잦아지는 손끝 저림, 소화불량, 이유 없는 피로, 관절 뻣뻣함, 그리고 쉽게 추위를 타는 체질 같은 증상들은 대부분 체온 조절과 순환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습니다. 생강은 이런 불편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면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한 칠십 대 여성분은 십 년 넘게 손발이 차고 겨울이면 무릎 통증으로 고생했는데 지인의 권유로 아침마다 생강을 조금씩 먹고 몸을 따뜻하게 관리하는 습관을 시작했습니다. 생강을 찌고 식후에 한두 조각씩 먹고 따뜻한 물을 마시는 작은 습관이었죠. 삼 주 정도 지나자 밤에 깨어나는 횟수가 줄고 아침에 손끝의 냉감이 완화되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특별한 걸 한 것도 아닌데 몸이 한결 편해진 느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빠른 변화보다는 천천히 몸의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생강의 따뜻한 성질은 단순히 느낌만은 아닙니다. 여러 연구에서 생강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 반응을 조절하며 소화 기능을 돕고 면역 기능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생강 속 쇼가올 성분은 체온 유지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겨울철 냉증으로 고생하는 노년층에게 유용합니다. 체온이 적절히 유지되면 면역 기능도 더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그럼 생강을 어떻게 먹어야 효과적일까요? 생강을 생으로 먹으면 위를 자극할 수 있어 노년층에게는 생강찜 방식이 가장 안전하고 부드럽습니다. 만드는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먼저 생강을 껍질째 깨끗하게 씻고 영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줍니다. 찜통에 넣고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쪄주면 됩니다. 다 찐 생강을 식혀 냉장 보관하고 식후에 한두 조각씩 드시면 됩니다. 찐 생강은 매운맛이 부드러워져 위 부담이 적고 생강의 유익한 성분은 그대로 유지되어 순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생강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몸에서 여러 긍정적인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체온이 안정되면서 면역 기능이 개선되고 손발 냉감이 완화되며 소화 기능이 개선됩니다. 아침 피로감도 줄어들고 관절 불편함이 완화됩니다. 이런 변화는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과정입니다. 몸이 따뜻해질수록 면역세포가 더 활발해지고 염증 조절 능력도 향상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생강 습관으로 건강상의 개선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칠십 대 남성분은 십 년 넘게 소화 불편을 겪었는데 생강찜과 따뜻한 물 마시기를 사 주간 실천한 후 트림과 더부룩함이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육십 대 후반 여성분은 겨울마다 무릎 냉감으로 수면의 어려움을 겪었는데 생강 루틴을 시작한 후 밤중에 깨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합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약이 아닌 매일의 작은 습관이 몸의 컨디션 개선에 도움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생강의 효과는 하루 먹었다고 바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주, 삼 주 이렇게 시간이 쌓이면 분명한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일수록 순환 기능이 개선되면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됩니다. 걸음이 가벼워지고 소화가 편안해지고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몸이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자연의 회복력은 누적된 관리에서 시작됩니다. 생강을 섭취할 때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식후, 점심 식후, 그리고 잠들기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전입니다. 다만 속쓰림이 심한 분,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 담석이 있는 분, 위궤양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거나 양을 줄여 천천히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불편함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하루 한두 조각으로 다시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본인의 몸 상태를 가장 잘 아는 것은 본인이니 무리하지 마세요. 생강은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서 몸을 데우고 컨디션을 돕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하루 오 분만 투자해도 몸의 긴장이 풀리고 손끝이 따뜻해지며 소화가 부드러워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은 빠른 치료보다 꾸준한 관리를 통해 몸의 회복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강은 그 시작을 도와주는 가장 간단하고 안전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오늘부터 따뜻한 생강 루틴을 시작해보세요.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작은 습관이 큰 건강을 만드는 순간을 꼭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은 의학적 조언이 아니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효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건강에 문제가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지금까지 스마트 오공육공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